안녕하세요. 작가지망생 김솔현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김없이 저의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언제 눈이 왔냐 싶게 4월이 되니 완연한 봄 기운이 나네요. 이런 시기에 여행이나 나들이를 다녀와 줘야 하는데요. 전 어딜 다녀도 뻗고 멀미하고 해서 쉽게 나서기가 어려워요. 마음은 많이 돌아다니고 싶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속상합니다. 어쨌든 외출하고 오면 피곤해요. 쉽게 지쳐 힘드네요. 여전히 주 2회 이모티콘 만들기 강좌를 듣고 있고요. 가끔 헤매지만 수업은 잘 따라가고 있어요. 재미도 있고요. 지금 꾸준히 공모전을 찾아서 글을 내면서 연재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연재를 펑크도 낼 뻔 한 적도 있고요. 공모전과 연재를 같이 하려니 시간이 좀 촉박하네요. 그래도 연재물을 잊지 않고 해야 되겠죠? 오늘은 이 소설을 써야지 생각하다 다른 일도 까먹기도 해요. 제가 웹툰도 그리는데요. 자꾸 만화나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만화 그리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요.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서 봐요. 웹툰 학원은 서울에나 있어서 쉽사리 다니기가 어렵고요. 그 대안으로 이모티콘 만들기 수업을 들어요. 현재 전 완전 독학이고요. 그림을 그리는 편이지 잘 그리지는 못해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냐면 마음 편해지는 그림을 그려보고 싶달까? 저의 색깔로요. 독자님들이 알아주면 좋겠는데. 이 채널로 만화도 글도 독자님의 간택을 받기가 여간 어렵네요. 한마디로 영원 수입의 작가입니다. 완전 취미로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돈을 벌기 위해 남의 비위를 살살 맞춰가며 하고 싶지는 않아요. 거기에 웹툰 그리는 건 미루면 안 되는데 글이 더 접근이 쉬운 걸 어째요? 일기도 쓰고 에세이 소설도 쓰면서 즐거움을 찾고 있어요. 그래도 수익이 났음 하는데 이게 쉽지는 않죠? 네이버 웹소설이나 문피아 가야 뭔가 된다고 하는데 너무 경쟁이 치열한 곳이라 감히 제 소설을 업로드하기가 무섭더라고요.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곳을 찾아다녀요. 한두 곳에 웹소설을 업로드 하는데 하나는 반응이 좋고 다른 하나는 반응이 신통치 않아요. 그래도 존버해야겠죠? 저는 욕심이 많아요. 웹툰 웹소설 작가 지망생으로 올해 2년째예요. 이제야 공모전에 글을 내어보고 있어요. 예전엔 다른 분들이 낸 수상작이나 심사평을 찾아보며 제 글에 적용을 시켰다는 생각이 드네요. 공모전에 소상권에 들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초짜가 큰 꿈을 꾸는 걸까요? 아직 플랫폼의 공모전엔 도전을 엄두도 못 내요.
연재물은 지금까지 성과가 미미해요. 제가 너무 고리타분해서 그런가? 제가 단행본으로 많이 읽어서 웹소설은 잘 모르는 걸까 싶네요. 출판사와 계약해야 하는데 제 글을 봐주지는 않네요. 아니, 주류 플랫폼에 연재를 하지 않아서 출판사에 투고하지 않아서 제 글이 빛나지 않은 건가요? 제가 시놉시스를 써서 출판사에 투고하면 잘 될까요? 제 능력이 의심이 드네요. 사람들이 잘 읽히나 구매까지 가지 않은 글과 만화. 오히려 만화가 개성이 있어 더 잘 구독자님들의 구미에 맞을지도 모를 일이지만요. 너무 만화를 그리지 않는 게 탈이에요. 제가 조금은 주눅이 드는 건 사회에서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시작엔 나이가 필요가 없다 하지만 30대가 웹소설과 웹툰을 많이 그리고 쓰잖아요. 그 속에 40대 중반인 제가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요. 이제 막 시작인데 할 수 있겠죠? 제가 또 한다면 하는 목표 지향적 사람이라서요. 오래전부터 자격증 딴다고 했지만 지금까지 정보처리기사 관련 학과 졸업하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공부했지만 시험은 또 안 보려고요. 이 나이에 20대나 30대 초반 사람들이 많고 내가 40대 중반에 IT기업에 취업할 것도 아니고 못하는 위치라 따지 않으려고요. 지금까지 매번 무역영어, 유통관리사 2급, 정보처리기사를 딴다고 공부만 했지 결과가 없지요?
사실 40대에 따고 싶은 자격증은 없어요. 20, 30대 다 따서요. 이 자격증으로 활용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나이가 나이인지라 직장생활 말고 다른 유형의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 감이 오지 않으니 준비만 하고 있어요. 사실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라요. 인맥이 있어야 하는데 인맥이 없으니 더욱 사회로의 진출이 쉽지만은 않네요. 그저 집에서 사부작 사부작 됩니다. 사이버 세상을 돌아다니며 저만의 창작 세계를 구축하고 있어요. 영상, 글, 그림 또는 만화로요. 사이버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하네요. 공모전을 통해 저를 알리는 창구가 되길 바라고요. 앞으로 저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며 시청자 여러분도 행복하길 올 상반기 때 많이 다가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안녕.